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은 사주 시간으로 해봤습니다. 오늘 사주 시간 제목은 가수 김호중, 미스터트롯 김호중이죠. 궁지에 몰리면 극단적 선택을 할 수도 있을까? 극단적 선택을 할 수 있을까? 하나? 할까? 뭐예요? 극단적 선택을 할 때는 사람이 끝까지 벼랑 끝에 몰리든지 궁지에 몰리면 극단적 선택을 해요. 근데 지금 김호중 씨가 점점 더 힘들어져. 점점. 보면 오늘도 뉴스에 보면 김호중 씨의 뭐 술 마신 양도 계속 거짓말. 이 거짓말 저 거짓말이 지금 뭐 이거 계속 나오잖아요. 그리고 지금 뭐 공연 자체도 구속영장 실질심사 때문에 뭐 공연도 그렇고 지금 다 뭐 김호중 씨한테는 엄청 어렵게 가는 거예요. 김호중 씨가 처음에 그 사태를 처음에 대응을 잘못해갖고 지금 뭐 사태가 점점 점점 이제 심각해지는데, 이제는 김호중 씨의 개인적인 비리라든가 뭐 그런 일탈거리도 뭐 나오고 있다 하는 이런 소문도 있어요. 김호중 씨가 이제 막 무너지다 보니까 옆에서 뭐 그냥 이제 다른 사람들의 뭐 어떤 이상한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런 소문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김호중 씨는 지금 뭐 하는 얘기마다 다 거짓말이고, 뭐 소주를 한 잔 입에 댔다던가 지금 뭐 소주를 뭐 10잔밖에 안 마셨는데 뭐 전화를 뭐 하다가 휴대폰을 하다가 차를 들이받았다. 나는 뭐 술을 누구는 뭐 몇 병을 마셨다. 그러니까 자꾸 이제 거짓말이 되는 거야. 근데 지금 김호중 씨가 이제 이렇게 지금 여론몰이부터 해가지고 궁지로 지금 계속 지금 몰리는 거지. 벼랑 끝으로. 아, 우리 옛날에 이선균 씨도 어떻게 됐어요? 뭐, 이선균 씨가 자꾸 이렇게 몰다 보니까 이선균 씨가 극단적 선택을 끝에는 하고, 아, 진짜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잖아요. 이선균 씨 같으면 참 좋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내가 볼 때 인간적으로, 인격적으로 괜찮은 사람인데, 진짜 억울한 거야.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김호중 씨가 궁지에 벼랑 끝에 몰리면 극단적인 선택을 할까 못할까. 이 사주가 맞다면 안 한다. 극단적인 선택 안 해요. 궁지 아무리 몰려도 안 해. 이 사주가 맞다면. 김호중 씨가 다른 뭐 거짓말 하든 만약 감옥을 가더라도 감옥 가서 살고 나오지 극단적 선택을 안 한다. 물론 극단적 선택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해보지는 하진 않는다. 그리고 태어난 시는 아니 뭐 제보를 저한테 뭐 엄마가 누가 김호중 씨가 시간이 어떻게 됐는데 뭐 그 시간으로 뭐 봐야지 무슨 소리냐, 뭐 내가 시간을 알려줬는데도 왜 그러냐. 한번 방송 나간 게 그러면 그 시간 알려줬다고 무슨 바꿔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방송 나가고 다음 방송에 되면 그 시간이 내가 봤을 때 아니면 시간을 안 쓰고 보는 거지. 그 시간도 아니야. 나도 김호중 씨 우리 각 가족이 김호중 씨 사주를 넣은 사람이 있어요. 김호중 씨의 가족, 친척이. 그 시간은 아니야. 내가 알고 있는 시간은. 근데 지금 다 다른 거예요. 뭐 엄마가 나와서 얘기를 했다. 나도 그 엄마라는 사람 글쎄요. 그 사람 누구 엄마인지 한번 보고 싶어요. 나도 왜냐면 김호중 씨 사주를 직접 저는 상담을 저는 한 사람이니까. 근데 태어난 시는 제가 아는 김호중 씨는 무슨 시야. 근데 여기는 무슨 시, 무슨 시. 저한테 저 구독자가 뭐 김호중 씨 엄마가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그거는 자기가 그렇게 들었지 나는 가족한테 직접 들은 그런 사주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그 사주를 얘기 안 하고 일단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는 사주를 갖다가 먼저 얘기를 했던 거지, 진짜 사주는 제가 몇인지 김호중 씨 가족이라는 사람한테 얘기 들었어요. 가족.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사주의 그 시간을 빼고 얘기하겠습니다. 사주 시간이 뭐 서로가 설왕설래가 많고 하니까 뭐 시간을 내 임의대로 정하지도 않고 내가 가족한테 들은 그것도 그 사람이 가족이 진짜 가족이 맞는지 아니면 가짜 가족인지 나도 판단이 안 되니까 일단 시간 없이 하지만 시간 없이 보더라도 김호중 씨는 극단적 선택하지 않는다. 만약에 다 잘못됐고 홀딱 다 잘못 귀양을 가든 감옥을 가든 안 한다. 이 사주라면. 목이 있어요. 여기 거기 목이 있고 내가 목이야. 예? 을목일주. 그러니까 시간 볼 필요가 없다고요. 화 있고 금 있고 토 있고 금 있고 화요. 예. 이게 편관격 사주야. 예. 편관격 사주에, 네. 그 다음에 또 편관이 또 있어요. 자, 이 관이 이렇게 세면 안 해요. 이 편, 그리고 아니, 밑에 상관 깔고 앉고 하면 무슨 수를 쓰더라도 내가 어떠한 머리를 쓰고 잔머리를 쓰든지 내가 나쁜 머리를 쓰더라도 내가 어쨌든 이 함정을 빠져나가려고 하지. 그러니까 함정의 수렁에 빠지더라도 좋은 쪽으로 생각 안 하고 자꾸 나쁜 쪽으로 생각하든지 빠져나가려고 생각하지, 자기가 극단적인 생각을 한다? 극단적인 생각을 하려면 이선균 씨처럼 정직해야 돼. 이선균은 정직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의 정직을 사람들이 그걸 왜곡을 해서 나쁘게 얘기를 하니까 그거를 많이 하려고 하지만, 김호중 씨는 스스로 자기가 자꾸 이렇게 빠져나가려고 자꾸 거짓말을, 거짓말, 거짓말을 계속, 계속, 계속 이렇게 하잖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자살 안 한다니까. 극단적인 선택 안 해요. 그리고 어떻게든 이거를 빠져나가려고 하지. 근데 이제 김호중 씨가 금년은 어떻게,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소나기가 그치면 이제 빠져나오지만 내년 2025년에 내년이. 내년 2025년이 을사년이 온단 말이에요. 을사년. 자, 을사년이 오면 나와 을사년, 을사년 똑같은 게 들어온다고. 쌍둥이에 들어오니까 내년에 올해부터 김호중 씨는 내리막길을 타다가 내년에는 박살이 날 수밖에 없어요. 내년에.
일생일대 제일 큰 고비가 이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호중 씨가 올해 지금 이 사건으로 이제 내리막을 탄단 말이에요. 이제 올라갈 때까지 다 올라갔어요. 다 올라가고 내리막을 타는데 올해는 그래도 어떻게 됐든 살아보려고 돌파구를 찾아보려고 막 하지만 내년 2025년 을사년에는 앞뒤로 꼭 막히고 쌍둥이가 나타나면 진짜가 죽어. 을사년에는 죽는단 말이야. 쌍둥이가 나타나서 똑같은 쌍둥이, 나와 똑같은 쌍둥이면 진짜가 죽고 가짜가 진짜 그 행동을 하는 그런 진짜 노로 그 행위를 하고 진짜라고 설치고 다니기 때문에 가짜가 진짜로 행동하고 다니기 때문에 진짜는 죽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김호중 씨는 내년의 고비 중에 인생 일대 최고의 고비가 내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뭐 사주 시간 뭐 이런 거 운운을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똑같은 사주가 100명인데도 그 사람 심상이 어디에 있느냐고 해서 한 사람은 죽지만은 한 사람은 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주라는 것을 제대로 알아야 되는데 사주를 조금 이제 알고 좀 배운 사람들이 사주 하나가 되면 그거 다 되는 줄 알지. 사주가 똑같은 사람, 윤석열 대통령하고 똑같은 사람이 평균 100명이에요. 그러면 100명 다 대통령이 돼야지. 아니잖아. 대통령은 하지만 거기는 이제 똑같은 사주가 변호사도 있지만 선생도 있고 공무원도 있고 장사하는 사람도 있고 죽은 사람도 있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그게. 근데 이 사람들이 뭘 조금 아는 사람이 나한테 가르치려고 거다가 막 댓글 써놓은 거 보면 나도 참 내가 기가 막혀가지고 그래서 내가 사주의 시간을 안 쓰고 요거만 보더라도 그렇다. 자, 오늘 제목 사주 김호중 궁지에 몰리면 극단적 선택할까? No, 안 한다. 무슨 일이 있어도 감옥을 가도 안 하고 어쨌든 살아남으려고 가진 그 자기 머리를 다 쓰고 지혜를 총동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김호중 씨 궁지에 몰리면 극단적 선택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